이번에는 미스코리아, 아, 미스코리아 출신을 한 명 모시겠습니다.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를 봐서는 도저히 못 참겠다고 햇볕에 내 얼굴이 그슬린 한이더라도 내 앙칼진 목소리로 저 선관위를 초토화시키겠다고 나오신 우리 청년 임한나 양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한나입니다. 어, 각자의 삶과 일정이 있으신데도 이 뜨거운 떼약볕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여기 계신 경찰관분들을 보니까 진짜 나이스하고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우리 여기 경, 수고하시는 경찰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나이스하고 멋지신 모습만큼이나 정말 멋진 수사관으로서 부정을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혹시 커피, 아이스 커피 좋아하시나요? 네, 이렇게 더운 날씨면 진짜 아이스 커피 한 잔 딱 마시면 더위가 싹 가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해도 그 커피에 소변, 오줌이 한 방울 들어가 있다면 그 커피를 마시겠습니까? 안 마시겠죠. 제가 다, 다른 질문 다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이스 커피가 아무리 시원하다고 해도 그 안에 청산가리가 한 방울 들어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커피를 드시겠습니까? 커피의 양에 비하면 한 방울이라는 양은 아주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어, 아주 작은 양이에도 불구하고 오줌이 더럽기 때문에 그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청산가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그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당락의 좌우, 당락을 좌우할 정도는 아니다. 매우 적은 양에 불과하다. 그래서 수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이 단 한 표라도 있다면 부정이라는 것은 소변처럼 오줌처럼 더럽기 때문에 반드시 수사해야 합니다. 부정이 단 한 표라도 있다면 부정을 저지르는 그 나라는 청산가리처럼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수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관위가 도대체 뭘 하고 있습니까? 부정선거를 할 거면 도대체 선거는 뭐하러 합니까? 선관위가 하는 일이 대체 뭡니까? 니들이 세우고 싶은 사람 니들 마음대로 세울 거면 국민 혈세 들여서 투표는 뭐하러 하냐고! 여러분, 저를 따라서 외쳐주십시오. 부정선거 사형! 부정선거 사형! 감사합니다.